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 한국 사회의 마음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리는 한 통의 편지를 읽어보려고 합니다. 제목은 부를 상속한 손주들과 월세 받는 할아버지께. 어쩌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지도 모르겠네요. 이 편지는 이미 부서져 버린 하나의 약속이 어떻게 우리 세대와 세대 사이를 갈라놓았는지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이 문장 어떠세요? 한때는 이게 우리 사회의 아주 굳건한 믿음이자 약속이었죠. 하지만 지금의 젊은이들에게는 글쎄요, 너무 멀게 느껴지는 거의 신화처럼 들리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. 바로 그 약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지금 육십 대 후반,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지 세대에게 십 년의 약속은요, 그냥 희망사항이 아니었어요. 정말로 가능한 아주 현실적인 사회적 계약이었습니다. 열심히 땀 흘려 일하면 그 대가로 내 집과 안정적인 삶을 얻을 수 있었던 시대였죠.
하지만 지금 이십 대, 삼십 대 청년들 앞에는 완전히 다른 현실이 펼쳐져 있습니다. 저성장 시대에 들어선 이들에게 성실한 노동은 더 이상 안정된 미래를 보장해주지 않아요. 바로 이 엄청난 경험의 차이, 이 단절이 지금 우리가 마주한 모든 문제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궁금해지죠. 도대체 왜, 무엇이 노동의 가치를 이렇게까지 무너뜨렸을까요? 한번 그 역사를 차근차근 되짚어 보겠습니다. 시작은 천구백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였습니다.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무너지면서 노동의 안정성에 처음으로 금이 가기 시작했죠. 그리고 결정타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였습니다. 위기를 극복하겠다고 시장에 어마어마한 돈이 풀렸는데 그 돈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? 안타깝게도 월급 봉투가 아니라 부동산 같은 자산으로 흘러들어갔습니다.
와, 이 그래프 좀 보세요. 정말 현실이 냉정하게 다가오지 않나요? 최근 오 년 동안 우리의 노동소득이 한 십오 퍼센트 오를 때 서울 아파트값은 무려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습니다. 자산이 불어나는 속도가 우리가 일해서 버는 속도보다 다섯 배 이상 빨랐다는 뜻이에요. 이제 월급 모아서 집을 산다는 건 통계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.
자, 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중요한 문제가 생깁니다. 이렇게 땀의 가치가 자산의 가치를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사회에서 아이를 낳고 기른다는 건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? 슬프지만 경제적으로만 따지면 가장 비합리적인 선택이 되어버리는 거죠.
지금 젊은 세대들은요, 정말 잔인한 역설 속에 갇혀있는 셈입니다. 그들의 미래를 가로막고 있는 아주 거대한 두 개의 덫이 있거든요. 그 첫 번째 덫은 바로 DSR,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는 규제입니다. 정부는 이게 뭐 금융 안정을 위한 거라고 말하지만 이 편지의 저자는 아주 직설적으로 표현합니다. 이건 청년 세대의 발목에 채워진 가장 잔인한 족쇄라고요.
왜 그런지 이 그림이 명확하게 보여주죠. 디에스알은요, 앞으로 소득이 가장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 청년들의 잠재력을 철저하게 무시합니다. 오직 지금 당장의 낮은 소득만 보고 미래를 재단해 버리는 거예요. 이건 사실상 너의 미래 노동은 별 가치가 없을 거야 라고 선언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.
두 번째 덫은 기술의 역습입니다. 에이아이와 자동화가 등장하면서 그나마 유연하게 일할 수 있었던 gig job, 즉 단기 계약직 일자리마저 위협하고 있어요. 마지막 남은 사다리마저 걷어차버리는 셈이죠. 당장 내 한 놈의 미래를 그리기도 이렇게 힘든데 이십 년 이상을 책임져야 하는 출산과 양육은 정말 불가능에 가까운 선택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.
자, 이제 이 편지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. 우리 사회의 두 특정 집단을 향한 아주 간절한 호소를 지금부터 제가 직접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
먼저 부모님 덕에 부를 물려받은 젊은 세대에게 이야기합니다. 당신이 누리는 안정은 분명 축복입니다. 하지만 그 축복이 당신과 함께 살아가는 다른 청년들의 희망을 가로막는 거대한 벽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우리 사회를 위해 함께 책임감 있는 목소리를 내주십시오.
그리고 건물에서 월세를 받으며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시는 할아버지 세대께 호소합니다. 당신의 그 안정적인 자산 소득이 앞으로도 계속 유지되려면요. 당신의 연금과 복지를 든든하게 받쳐줄 미래의 노동력, 바로 다음 세대가 반드시 존재해야만 합니다. 그들의 미래가 곧 당신의 미래입니다.
네, 지금까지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희망을 찾아봐야겠죠. 이 편지는 절망에서 그치지 않고 구체적인 해결책, 즉 새로운 사회적 계약을 제안합니다. 과연 어떤 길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?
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금융을 통해 노동의 가치를 복원하는 겁니다. 특히 아이를 낳으려는 청년 가구에게는 DSR 같은 규제를 획기적으로 바꿔서 그들의 미래 소득을 믿어주자는 거죠. 둘째는 세대 간 자산이 순환하는 길을 만드는 겁니다. 기성세대의 자산이 다음 세대를 위한 주거 자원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도록 사회적인 대타협을 이루자는 제안입니다.
첫 번째 제안에 담긴 철학은 바로 이것입니다. 이건 단순히 대출 규제를 좀 풀어주자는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. 이건 국가가 청년들을 향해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. 당신이 앞으로 흘릴 땀, 당신의 미래 노동이야말로 우리 사회가 가진 가장 확실하고 소중한 담보, 자산입니다. 라고요.
그리고 두 번째 제안은 우리 모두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. 우리가 부동산을 단지 개인의 부를 축적하는 수단이나 세대 갈등의 원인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세대와 세대를 잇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협력의 도구로 바꿀 수는 없을까요?
이 편지의 마지막 문장이 정말 오랫동안 마음에 남습니다. 부동산이 아니라 사람에게 투자할 때 우리 사회는 비로소 미래를 되찾을 것입니다.
결국 우리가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지 그 답은 이미 정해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